안녕하세요. 드라마를 톱파보는 잼잼 리뷰입니다. 우기의 기력이 아직 세자와 맞설 수준이 되지 않는다 판단한 무덕이는 맞설 수 있기 전까지 세자를 내 제자의 적으로 두게 하지 않겠다 다짐했었습니다. 낙수의 칼을 가지러 왔다가 장강의 칼까지 내놓으라고 했던 세자에게 원하던 것을 뺏어가시는 거고 도련님은 빼앗기시는 건데 따지고 보면 저하께서 이기신 거니까 감축드린다고 세자한테 똥무더기 소리를 듣는 와중에도 친히 이름도 내려주시고 성은이 망극하다고 아부를 하며 세자의 마음을 사르륵 녹게 만들던 무덕이. 그런데 세자를 제자의 적으로 두지 않겠다 다짐한 지 며칠이 지나지 않아 무덕이는 박진의 말 때문에 멈춰선 우기를 위해 결국 세자라는 칼을 사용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무덕이 참기름칠 진짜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 세자와의 대결로 목숨을 잃거나 한쪽 팔을 잃게 하지 않기 위해 도망의 탈을 쓰고 본격적인 수행을 시작하러 떠난 무덕이와 우기. 우기는 세자와의 대결로 인해 또 한 번 위험에 처하게 됐지만 목숨을 바쳐 도와주는 무덕이와 함께 결국 원하던 것을 얻게 되겠죠. 이번 영상은 사회에 등장한 삽살개 도둑 마이 이선생의 정체에 대해 톱파보고 위험에 처한 무덕이를 구하기 위해 우기가 환혼술을 하여 영혼을 바꾼다는 뇌피셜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제 막 기문이 뚫린 우기가 어떻게 환혼술을 할 수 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허세 아니고 기세인 굉장히 결정적인 증거가 있으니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송림에서 장 100대를 맞고 돌아온 이후 우기는 태어날 때부터 버려진 몸이고 한두 번 쫓겨나 본 게 아니라 타격이 없다며 멀쩡한 척했지만 여러 번 버려졌다고 해서 괜찮은 건 아니죠. 다만 이번에는 무덕이에게 술법을 배울 수 있다는 희망이 있기 때문에 더 빨리 회복할 수 있었을 거예요. 허세를 기세로 믿어준 사람 덕분에 우기는 허염이 준 진기를 먹어치우고 단번에 류수 단계에 올라 장강의 칼을 뽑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기운이 오른팔에 몰빵되는 바람에 자꾸 제어가 안 된다는 게 문제긴 했지만요. 우기에게 아버지의 칼을 뽑는다는 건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어요. 장강의 칼을 뽑음으로써 장강의 아들이 아니라고 수군댔던 사람들에게 내가 장강의 아들이 맞다는 걸 보여주고 싶었고 장강의 칼을 뽑을 수 있을 때 송림에서 받아주겠다 했던 박진의 약속도 잊지 않고 있었죠. 하지만 정작 아비의 칼을 뽑게 된 우기는 박진을 통해 장강이 너의 아비가 아니라는 말을 듣게 되었습니다. 세상 사람들 그 누구도 장강이 장욱의 아버지라는 걸 믿지 않았으나 장욱은 자신이 천재술사 장강의 아들임을 굳게 믿고 있었던 것 같아요. 기문만 뚫린다면 장씨 가문의 후계자로서 최고 술사가 될 수 있을 거라는 자신감도 있었고요. 그런데 장강의 아들이 아니다라고 해버리니 박진의 의도대로 우기는 결국 멈춰섰습니다. 모든 의욕을 잃고 감히 스승님께 함부로 말하는 우기. 그런데 우리 스승님이 어떤 분이시던가요? 피도 눈물도 없는 항상 죽음을 각오하시는 분이죠.
무덕이는 아무것도 안 하겠다 누워있는 우기를 일으키기 위해 장욱과 세자의 정식 대결을 유도했습니다. 허염은 절대 세자가 그 대결을 받아들일 리 없다 했지만 무덕이는 진무의 정체를 알고 있고 그가 품은 야망을 어렴풋이 알고 있을 테니 세자가 그 승부를 받아들이도록 진무가 옆에서 부추길 거라는 걸 알고 있었겠죠. 그렇게 무덕이의 참기름칠로 성사된 장욱과 세자의 정식 대결. 팔이 잘리거나 목숨을 잃을 위기라는 말에 무덕이를 따라 도망치는 건 줄 알았던 우기는 결국 이 모든 게 무덕이가 짠 판이라는 것과 낙수가 수행했던 곳으로 수련을 떠나고 있는 중이라는 걸 배에 타고 나서야 알게 됐습니다. 구의 예고를 보니 삽살개를 훔쳐가 환혼인을 잡는 마의 이선생과 무덕이가 마주하게 되며 낙수의 혼이 위험에 처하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무덕이를 도망가게 한 장욱은 아무것도 하기 싫었는데 딱 얘 하나가 걸린다고 말하는데요. 그동안 우기의 목표는 장강의 아들로서 장씨 집안의 후계자에 걸맞는 술사가 되고 싶다 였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 우기는 최고의 술사가 되어 누구의 아들이냐를 증명하는 문제를 벗어나 누군가를 지킬 수 있는 술사가 되기 위한 삶을 살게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이 영상의 본론에 들어가 볼까요? 환혼 사회에는 새로운 용어가 등장했습니다. 바로 환수입니다. 기구에게 잡혔던 송림 안에 있던 첩자는 완전 돌처럼 굳었습니다. 몸 안에 수기가 빠져나가 석화된 거였죠. 보통 폭주한 환혼인은 인간의 기를 빨아 빠져나간 수기를 채웁니다. 꼭 그 모습이 악기 같아 보였는데요. 허염은 금지된 환혼술이 원래는 사술이 아니라 집수, 류수, 치수, 그 다음 경지인 환수에 오르면 할 수 있는 술법이라고 했습니다. 환수는 물을 불로, 불을 돌로 바꾸는 신의 경지라 하여 인간은 오르지 못한다고 알고 있는 당구에게 허염은 환수의 경지에 송림을 세운 서경 선생님이 올랐고 또 한 분이 더 계시긴 했다며 말끝을 흐렸죠. 전 이 환수 단계에 오른 사람이 진씨 집안의 보물인 기구에서 삽살개만 불러내어 훔쳐간 마의 이 선생일 것 같은데요. 이 부분은 뒤에서 자세히 덮어볼게요. 장강 또한 환수 경지에 완벽하게 오르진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환혼술을 새로 익히는 과정에서 폭주하여 석화된 환혼인이 여덟이 되었을 때 금지된 사술인 환혼술을 멈추려 했던 거죠. 그런데 여러분 캐릭터 프로필의 이 사진 보셨나요? 우리 우기 지금 돌 위에서 불을 때우고 있죠? 전 처음에 천하사계 중 겨울을 담당하고 있는 우리 우기가 너무 추워서 불멍을 하고 있나 싶었는데 그거 아닌 것 같아요. 돌 위에 있는 불은 우리 우기가 결국 물을 불로, 불을 돌로 바꾸는 신의 경지, 환수에 오른다는 걸 의미하는 것 같습니다. 즉 장강을 뛰어넘는 술사가 된다는 거죠.
한편 진무는 환수의 경지에 오른 술사는 아닐 것 같습니다. 장강은 아무에게도 환혼술을 가르쳐주지 않고 사용하지도 않으려 했으나 왕의 몸에 환혼된 순간 기력을 잃고 환혼술을 쓸 수 없게 되자 어쩔 수 없이 진무에게 환혼술을 가르쳤죠. 즉 진무 또한 환수 경지에 오른 게 아니라 요행으로 환혼술만 배운 술사 같아요. 그러니 물을 불로 바꾸고 불을 돌로 바꾸는 환수경지의 술법은 할 수 없겠죠. 하지만 진무는 환혼술을 아주 영악하게 이용하고 있었습니다. 천부관 밀실에서 폭주에서 석화되고 있는 환혼인 김내관에게 살아있는 사람을 잡아다 기력을 나눠주고 있는 진무. 왕미를 수행하는 내관처럼 이용가치가 있는 사람들의 몸에 환혼술로 영혼을 바꿔 넣어놓고 살아있는 사람의 기력을 대주며 자신의 세력을 키워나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사회에서 김내관이 사람의 기를 받으러 가는 도중 진무가 준비한 사람이 아닌 그냥 가마꾼의 기를 흡수했던 걸 보면 진무가 환혼인들을 통솔하는 데 점차 어려움을 겪게 되며 자기 무덤, 자기가 판 꼴이 될 것 같아요. 한편 우리 우기는 불을 돌로 바꾸는 환수 경지에 오른 술법을 할 수 있는 술사가 될 테니 진무 따위는 우리 우기의 상대가 될 수 없을 겁니다. 그렇다면 장욱은 어떻게 사술로서의 환혼술이 아니라 환수의 경지에 올라 할 수 있는 완벽한 환혼술을 할 수 있게 될까요? 물론 무덕이 스승님이 참기름칠을 하면서 잘 끌고 가주시겠죠. 하지만 우리 무덕이도 류수의 경지에 올랐을 뿐입니다. 물론 우리 우기가 스승님을 뛰어넘는 제자가 될 가능성이 충분은 아니지만 전 새로운 스승님이 한 분 더 추가될 것 같습니다. 바로 기구 안에 삽살개를 훔쳐간 마이 이 선생입니다. 그냥 손짓 한 번에 사람들을 모두 기절시키는 능력자이고 새장 안에서 시끄럽게 있던 두 마리의 새들을 단번에 조용히 차분하게 만들 수 있는 동물의 행동까지 조정할 수 있는 대단한 술사 같더라고요. 왠지 허염이 말한 환수의 경지에 오른 술사가 한 명 더 있었다에 해당하는 인물이 마이 이 선생이 아닐까 싶어요. 삽살개를 훔쳐 진짜 살아있는 개의 몸에 넣고 환혼인들을 잡으러 다니자고 말하는 걸 보며 마이 이 선생은 환혼인에 대해 좋지 못한 감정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5회 예고를 보면 마이 이 선생은 무덕이의 몸 안에 굉장한 것이 들어있다는 걸 알아챘습니다. 그리고 누군가 무덕이를 공격함으로써 우기가 나서는 장면이 나왔죠. 꼭 마이 이 선생이 무덕이를 공격한 것 같지만 전 결국은 마이 이 선생이 우기와 무덕이의 편이 되어 우기와 무덕이를 환수의 경지에 오르게 만들고 함께 진무일당과 대항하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예상되는 장면이 있는데요. 우기가 환혼술을 터득한 이후 무덕이가 위험에 처하게 되고 그때 우기가 무덕이의 몸과 자신의 몸을 바꾸는 환혼술을 하여 무덕이를 구하고자 하는 눈물 폭발하는 아주 치통한 장면이 언젠가 꼭 한번 나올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드라마를 톱파보는 잼잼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